844번 x가 0 이상에서 방정식 sin x 더하기 cosine x는 2의 x 더하기 k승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3이 되도록 하는 실수 k의 범위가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다. 베타 빼기 알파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역시 미정계수는 현재 지수에 있지만 한 변을 상수로 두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우변을 2의 k승만 놔두라고요. 즉 방정식을 이렇게 고쳐봅시다. sin x 더하기 cosine x, 우변은 2의 x승 곱하기 2의 k승으로 쓰고 양변을 2의 x승으로 나누어 정리하면 말이죠. 좌변은 sin x 더하기 cosine x 2의 마이너스 x승으로 쓸 수 있고요. 우변은 상수 2의 k승만 남았다고 볼 수 있죠. 지금은 좌변의 함수의 곡선을 그리는 데 집중하면 되겠네요. 자, fx를 좀 편하게 미분하기 위해서 여기를 합성합시다. sin 코사인의 계수가 둘 다 1이면 루트 2로 묶고요. 합성 과정을 다 쓴다면 루트 2분의 1 sin x 더하기 루트 2분의 1 코사인 x 2의 마이너스 x승, 사인으로 합성한다면 얘는 코사인 값, 얘는 사인 값으로 본다면 그 각이 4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사코프 코사인은 그 각 4분의 파이를 x에다 더해준 거로 정리가 될 겁니다. 루트 2에 sin x 더하기 4분의 파이 괄호 2의 마이너스 x승. Fx는 현재 여기까지 정리됐고요. 극점을 조사하기 위해서 미분해야 되겠죠. f'x 2의 마이너스 x승하고 곱해져 있을 때 루트 2는 상수로 묶고, 자, 앞에 거를 미분한 거 코사인 x 더하기 4분의 파이에서 주어진 함수를 빼라고 그랬죠. sin 괄호 x 더하기 4분의 파이 괄호 닫고 2의 마이너스 x승. 이거 0으로 두고서 이제 근을 구해야 되는데 지금 당연히 0이 될 수 있는 건 요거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얘가 0이다라는 얘기는 무슨 뜻입니까? 코사인 x 더하기 4분의 파이 하고 사인 x 더하기 4분의 파이가 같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러면 양변을 코사인으로 나누면은 탄젠트 x 더하기 4분의 파이가 되겠죠? 좌변은 1만 남죠. 코사인으로 나눴으니까. 자, 그렇다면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요 각은 1을 갖는 게 일단 가장 쉽게는 4분의 파이부터요. 그 다음 3, 4분면의 1쪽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4분의 5파이. 그 다음 한 바퀴 돌아서 4분의 9파이, 4분의 13파이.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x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0, 그 다음 4분의 파이 빼니까 파이, 그 다음은 2파이, 3파이, 정수 파이에서 극점을 가질 거예요. 자, 따라서 얘를 일반화시키면은 n파이라고 쓸 수 있고 n은 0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자, 거기서의 함수값이 극값입니다. 그래서 fn파이를 조사합시다.
그러면 여기다 대입하는 게 편하죠. 루트 2 sin n파이 더하기 4분의 파이 그리고 2에 마이너스 n파이 승으로 쓰면 되죠. 이 사인 값은 n에 따라서 양수 아니면 음수로서 루트 2분의 1을 갖겠네요. 자, n파이 더하기 4분의 파이가 말하는 각은 말이죠. 만약에 n이 짝수면은 시초선을 기준으로 여기에 해당되는 동경이고요. n이 홀수면은 홀수 파이 이거에다 4분의 파이를 더했으니까 3, 4분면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4분의 파이를 더해준 사인 값은 절대값이 루트 2분의 1인데 n이 짝수일 때는 플러스 루트 2분의 1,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이 돼서 루트 2, 마이너스 1에 n승으로 부호를 결정을 해주고요. 루트 2분의 1 대입하면은 루트 2랑 약분돼서 2의 마이너스 n파이승이라고 쓸 수 있겠네요. 얘는 2의 n파이승분의 1이니까 n이 커지면 커질수록 값은 줄어들 겁니다. 자, 어쨌든 이 정도에서 그림을 그려볼게요. 그래서 0 이상에서 n에다 0을 대입하면은 얘가 1이 될 거고요. 얘는 2의 0승 1이 되니까 0,1에서 출발해서 그 다음 파이가 되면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파이승, 즉 2의 파이승분의 1 이렇게 되고요. 2파이가 되면 다시 양으로 올라가겠죠? 자, 그래서 그림을 대충 그려보면 값이 절대값이 점점 점점 줄어들어서 나중에는 x축에 점근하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 2의 k승, 우변의 2의 k승의 상수함수는 양수죠. 교점을 3개 갖게 그리려면 일단 이런 식으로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파이에서의 극대점보다는 약간 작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4파이가 되겠죠. 4파이의 극대점보다는 커야 되겠죠. 그렇다면 2파이랑 4파이에서의 극대값 사이로 2의 k승을 말해주면 되겠네요. 2의 k승은 2파이에서의 극대값이 더 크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2파이를 여기다 대입한, 그러니까 n에다 2 대입하니까 이건 플러스가 될 거고 2의 마이너스 2파이승이 되겠네요. 여기는 4파이를 대입한 2의 마이너스 4파이승이 되고요. 결국은 k의 범위는 지수끼리만 비교해도 되죠. 마이너스 4파이랑 마이너스 2파이 사이다. 결국은 얘가 알파였죠. 얘가 베타고요. 그래서 베타 빼기 알파는 마이너스 2파이 더하기 4파이가 돼서 2파이가 되겠네요. 정답은 3번에 있죠. 845번. 함수 fx는 2ln 5 빼기 x 더하기 4분의 1 x제곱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르래요. 자, 기역번은 fx는 4에서 극대값, 니은번은 fx의 변곡점의 개수가 2개다. 디귿번 fx는 4분의 1의 실근의 개수는 1이다.
자, 결국은 fx의 그림을 그려주면 될 텐데 변곡점까지 생각해야 되니까 이계 도함수까지 다 구해놓고 시작합시다. 자, fx부터 출발할게요. fx는 2 ln 5 빼기 x 더하기 4분의 1 x제곱, f'x는 2 곱하기 ln 5 빼기 x는 5 빼기 x분의 마이너스 1로 써야 되고요. 4분의 1 x제곱의 미분은 2분의 x가 되죠. 자, 극점을 조사해 줘야 되니까 일단 0으로 둘게요. 지금 원래 주어진 함수에서 로그가 있는데 진수 조건으로부터 x는 5보다 작은 정역을 갖죠. 자, 그래서 도함수가 0인 거 이계 도함수까지 구해야 되니까 지금 정확히 좌변을 통분해서 계산합시다. 2의 5-x로 통분을 했더니 분자의 마이너스 2에다가는 다시 2를 곱해서 마이너스 4, 뒤에 x에다가는 5-x를 곱해서 이렇게 쓰고요. 계속 정리해 나가겠습니다. 2 괄호 5 빼기 x분의 분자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5x 빼기 4, 분자 인수분해도 되죠. 2 괄호 5 빼기 x분의 분자는 마이너스로 묶어서 인수분해하면 x 빼기 1과 x 빼기 4로 되겠네요. 0으로 두면 x는 1, 4에서 극점을 갖겠죠. X가 1보다 작으면 분모는 어쨌든 절대 양이죠. x-1은 음수, 여기도 음수. 그래서 음이 3번 곱해지니까 여기가 음이고요. 1과 4 사이에 있을 때는 양이 되겠죠. 이때 음. 따라서 x는 1에서 극소, 여기서 극대를 갖겠죠. 그러니까 음의 무한대로 보내면 얘가 양의 무한대로 가고 얘도 양의 무한대로 가서 양의 무한대에서 내려올 겁니다. 그래서 1에서 극소점을 갖고 4에서 극대점을 갖다가 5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5에서 얘가 0으로 가서 진수가 0으로 가면 얘가 음의 무한대로 가니까 음의 무한대로 가는 그런 곡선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계도함수를 구하겠습니다. f double prime x는 지금 도함수 최종적으로 정리한 게 이 부분에서 한 번 더 미분합시다. 2분의 1은 상수니까 그냥 분모의 2는 그대로 써도 돼요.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한 미분만 실행하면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5 빼기 x의 제곱분의 분자의 미분이 마이너스 2x 더하기 5, 거기다 분모 5 빼기 x 빼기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5x 빼기 4에다가 분모의 미분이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뭐만 바꾸면 되겠네요. 자, 변곡점만 찾으면 되니까 이걸 0으로 둘 때 분자만 정리해주면 되겠죠. 분자 앞에 요 2차식을 전개한 게 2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0x니까 마이너스 15x 상수 25에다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5x 빼기 4. 내림차순 정리하면 x제곱 빼기 10x 더하기 21은 0. 인수분해가 x 빼기 3과 x 빼기 7로 되네요.
X는 3과 7 두 개를 얻을 수 있는데 얘는 정의역에서 벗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변곡점은 3 한 군데에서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살펴보면 fx는 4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이미 확인했어요. 기역 참. 변곡점의 개수는 두 개다. 아니죠. 7에서는 변곡점이 발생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3에서 한 군데. 틀렸고요. 방정식 fx는 4분의 1의 실근의 개수가 1인지를 확인하려면 fx의 곡선을 그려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극값을 조사해서 그림을 그려야 되겠죠? F1은 여기다 1 대입하면 2ln4 더하기 4분의 1, 얘는 ln4가 2ln이니까 4ln2 더하기 4분의 1, 그 다음 극대값 F4를 조사합니다. F4는요, ln1이 되니까 앞에 첫 항은 0이 되고요. 뒤에다가 4를 대입한 건 4만 남죠. 자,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면 일단 점근선 5를 그리고요. 1에서 4분의 1보다 약간 큰 극소값을 갖고요. 그 다음에 4에서는 4의 극대값을 갖죠. 그래서 곡선으로 연결해 보면 음의 무한대로 갈 때는 양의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와서 극대값을 갖고 5에 접근할 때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죠. 여기가 4분의 1 더하기 4ln2로 계산해 놨었습니다. 그럼 y는 4분의 1은 쟤보다 밑에서 그려야 되고 교점은 여기서 한 군데밖에 발생하지 않네요. 디귿번 참이겠네요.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옳은 거로서 정답은 3번에 있습니다. 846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8cm인 원이 좌표 평면에서 x축을 따라 매초 2라디안씩 회전해서 굴러간다. 원 위의 한 점 P가 원점에서 x축과 접한 상태로 출발할 때 3분의 파이초 후 점 P의 속도를 구하라. 지금 그림을 아주 잘 그려줬는데 이렇게 굴러가는 문제는 어떤 한 점이 그리는 여기 지금 까만 실선으로 표현된 이 곡선을 사이클로이드 곡선이라고 그러죠. 지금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수리논술 문제에서 너무나 많이 나왔던 문제예요. 자, 어찌되었든 지금 이렇게 굴러가는 문제는 중심하고 특정점 P의 좌표를 써줘야 되는데 먼저 중심의 좌표를 표현을 해 봅시다. 지금 중심이 여기 있다고 표현하고 C라고 네이밍하고요. 매초 2라디안씩 회전한다는 얘기는 매초 2라디안씩 굴러간 길이가 아니라 이 중심각이 매초 2라디안씩 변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중심각을 T의 식으로 2t로 표현할 수 있죠. 근데 저 그림이 조금 설명하기가 힘들게 돼서 그래서 다시 한번 조금 굴러간 길이를 여기다 표현할게요. 자, P가 요쯤 조금만 움직여 주세요. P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 요 중심각이 매초 2씩 변하니까 t초 후에 중심각은 2t로 표현할 수 있고요. 그때 중심의 좌표는 요 길이가 x좌표가 되는데 그건 호의 길이죠. 근데 반지름이 8이라고 돼 있으니까 이 길이는 호의 길이 계산할 때 r세타에 의해서 8 곱하기 2t, 16t만큼 움직였네요. X좌표 16t, y좌표는 반지름의 길이 8로 변함이 없고요. 이제 P의 좌표를 써야 되는데 P의 좌표는 P에서 여기 반지름에다가 수선을 긋는 겁니다. 우선. 그러면 2t라는 변에서 2t라는 각에 대해서 지금 요 발을 h라고 두면 PH의 길이는 높이에 해당되죠. 그래서 PH의 길이가 반지름 8을 빗변으로 해서 8sin 2t로 써야 되잖아요. 그걸 16t에서 빼줘야 되겠죠. 왼쪽으로 갔으니까. 그래서 x좌표는 16t 빼기 8sin 2t, y좌표는 요 점의 y좌표를 말하고요. 8에서 요 길이를 빼야 되는데 요 길이는 2t에 대한 밑변이니까 8 코사인 2t, 8에서 8 코사인 2t를 뺀 거죠. 자, 문제에서 3분의 8초 후에 P의 속도를 구해야 되니까 속도는 벡터로서 표시를 해줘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V 벡터로 표현을 할게요. 속도는 얘가 위치를 말하는 거니까 각 성분을 미분해서 X성분과 Y성분을 나누어 쓰면 됩니다. 자, 여기다가 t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16 빼기 16 코사인 2t, Y성분 미분한 거는 16 사인 2t가 되겠네요. 그래서 t에다가 3분의 파이를 넣으라고 그랬죠. 순간값이 3분의 파이로 줬어요. 자, 확인합시다. 코사인 3분의 2파이가 되고 그건 마이너스 2분의 1이기 때문에 16 더하기 8이 되네요. Y 성분은 사인 3분의 2파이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8 루트 3이죠. 그래서 속도의 성분을 정리해 보니까 X 성분 24, Y 성분 8 루트 3으로 결과가 만들어지겠네요.